안녕하세요, 농현비료입니다. 자, 돌발 퀴즈를 해볼까요? 여기 보면은 아이고 아이고, 저쪽 열매 보이죠? 제가 며칠 됐겠어요? 자, 얘 보이죠? 며칠 됐겠어요? 자, 이거를 감으로 때리 잡아야 됩니다. 며칠 됐는지. 뭐 일단 5일에서 7일 안쪽이겠죠? 그 사이겠죠? 자, 5일에서 7일 안쪽이면 결과적으로 안 컸다는 얘기죠. 안 컸어요, 저거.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할래요? 저거를 그래도 키워야 되겠죠. 저게 만약에 안 크면 이거 삭아요. 삭으면 순이 우거지겠죠. 자, 수정하고 나서는 어떻게든 열매를 자리를 잡게 해야 됩니다. 그게 포인트입니다. 자, 어떻게 자리를 잡게 하겠습니까? 자, 수정 전에 늘 물을 주고 했는데 올해는 뭐 하다 보니 제가 주지 말겠어요. 비 오는 날이 애매하게 걸리더라고요. 내가 볼 때 이거 수정한 지 5일 됐을 것 같아요. 자, 대다수 수정하고 나서 칼슘을 주죠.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참 애매해요. 아직 그렇게 열매가 빨리는 건 아닌데, 근데 비대기에 접어들어야 되는데 자리도 못 잡고 있고. 자, 애매할 땐 위로 치는 겁니다. 일단 위로 치고 2, 3일 흘러가고, 그 다음 자, 위로 치면 아마 이거 좀 더 붉을 거예요. 일단 꺾이는 것도 아니고 빨리는 것도 아니고 작황이 정체되어 있습니다. 자, 해답은 위로 칩니다. 치고 물을 줄 겁니다. 자, 질문. 맹물 줄래요? 아니면 비료물 줄래요? 요게 포인트입니다. 자, 만약에 제 열매가 10일 됐으면 참 그것도 애매해요. 요런 애매한 거. 자, 일단은 쳐요. 쳐보고 2, 3일 있다가 판단하세요. 그게 현명합니다. 치면은 물만 맞으면 하루만 해도 톡톡 붉어집니다. 자, 열매는 수정하고 7일까지는 이제 자리 잡는 시기, 그리고 7일에서 10일은 좀 더 큽니다. 그리고 10일에서 20일 이때 확 큽니다. 그리고 20일에서 30일 지 나름대로 골격을 잡는 것 같아요. 확 야물어지고, 그 다음 이제 30일부터 색이 나는 거죠. 1차, 2차, 3차 색깔.
그리고 마지막으로 꽃자리, 똥짜발이 여기 색깔 다 내고 40일에서 45일, 길면 50일 요때 수확이 되는 겁니다. 요런 식으로 열매의 흐름을 알아야 됩니다. 알아야지 물을 어떻게 대입을 할 건지 그런 아기자기한 계산이 뜹니다. 자, 일단은 이 농가는 이로 쳐봅시다. 자, 좀 애매해요. 이게 비가 오고 나서 온도 변환 같은데, 자, 애매해요. 그래도 애매할 때는 엽면을 할 수 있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엽면하고 판단해 봅시다. 자, 다음 유튜버는 요거 생장점, 즉에 뭉친다, 가볍다, 그걸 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자, 이상입니다. 참고를 하세요.